평면 벡터로서 자, 여러가지 위치 벡터를 우리가 한번 다루어 보겠습니다. 에이비 두 점을요, 위치 벡터로 A 벡터, B 벡터라고 할 때에 선분 에이비의 내분점 P를요, 이와 같이 어디서 많이 본 어, 기호 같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A라는 점이 있고 B라는 점이 있는데, 자, 어떤 P점이요, M 대 N으로 내분되어진다라 할 때 이 P에 대한 위치 벡터를요, 어, A 벡터와 B 벡터의 어떤 성분으로서 표현할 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렇게 표현되어진다라고 하는군요. 자, 한번 어, 그쵸, 이렇게 한번 유도를 한번 해봐 볼게요. 자, 결국 이 그림에서 이야기하는 바는, 자, 선분, 어, 이게 좀 음, 진하게 그려져야 되겠죠. 자, 에이피 벡터의 크기 대, 그쵸? 어, 그리고 어, 피비 이 크기가요, 음, 크기가요, M 대 N이 되어지는 상황을 자, 벡터 연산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 지금 음, 방향을 한번 잘 봐야 되겠는데요. 어, 요것과 요것을 곱하고 요것과 요것을 곱해야 되죠. 에이피와 N을 곱했다. 에이피에다가 N을 곱했다. 어, 그리고 피비에다가, 그쵸? 피비에다가 M을 곱했다라고 하면 되는 것이지요. 자, 그럼 그것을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자, N배의 에이피 벡터. 그렇죠? 어, 그것은 M에다가 아, 피비 벡터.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죠. 자, 그것을 우리는요, 음, 이렇게, 에, 그쵸? 뺄셈으로 분해를 해서 이렇게 위치 벡터로 표현을 해봐 볼게요. 이것을 우리가 어, 평면 벡터에서 많이 연습을 하고 왔단 말이에요. 그쵸? 자, 오비 벡터 빼기에 아, 오피 벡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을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걸 small p 벡터, 그리고 small a 벡터는요, 어, m에다가요, 어, small b 벡터. 자, 윤곽이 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요렇게요. 자, 그리고 이것을 정리를 해주면, 자, 값이 나오더라는 이야기인데요. 자, p 벡터 있고는요, 그리고 m, 어, b 벡터, 그리고 더하기 n, a 벡터, 이렇게 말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는 음, p 벡터라는 어, 위치 벡터를 찾기를 원했었는데, 어, 이것을 잠깐만요. 표현을 이렇게 해볼게요. 우리가 아직까지 어, 뭐가 안 익숙하죠? 어, 평면 벡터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자, 이렇게 표현을 해볼 테니까 이해되는지 보세요. 자, M에다가 B 벡터 이렇게 말이죠. 자, 앞서 우리가 어, A 벡터와 B 벡터의 성분으로서 어, 이렇게 표현해 준 적이 있었는데, 자, 그것을 적절히 조합하면 이런 구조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구조는 이미 우리가 좌표 평면에서의 어, 내분점 찾을 때 어, 사용하던 공식이라서 많이 익숙합니다만, 벡터에서 어, 도요 동일한 결과가 나왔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 어, 우리가 평면 좌표에서는 X좌표 따로 이렇게 공식을 만들었고 Y좌표 따로 공식을 만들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요, 하나의 벡터가 숫자인 양 계산을 해서 바로 계산되었다라는 사실이 사실은 굉장히 놀라운 사실입니다.
아, 전혀 놀라워 보이지 않죠? 그런데 이것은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이 차원 공간으로서 하나의 벡터를 사용해서 표현했지만 삼 차원 공간 또는요 칠 차원 공간까지도 확장 또는 뭐 몇 차원까지도 확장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한 번의 계산으로 여러 개의 차원을 동시에 어, 섭렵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도구가 되는 것이 바로 벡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은 또다시 어떤 내용도 어, 내포하고 있느냐면 어, 이것을 내가 표시해 볼까요? 요 부분하고 요 부분요. 자, 두 개를 합치면 얼마가 되어집니까? 일직선상에 존재하죠? 그래서 이 선분 어, 위에 존재하는 어떤 P점이다라는 것을 앞서 우리가 봤었는데 그 내용이 요 안에 녹아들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 외분점에 대한 공식도 이렇게 분해를 해봐 보면 두 개의 합이요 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그것도 일직선상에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자, 그래서 엠엔의 비율이 특별하게 어, 바깥으로 가지게 되는 음수 부호가 되어진다면 외분점이 되어지고, 이렇게 지금 현재에는요 엠엔으로서 이제 이렇게 안쪽으로 가두어 놓았기 때문에 내분점이 되어졌지만 어, 외분점에서는요 그게 음수 구조가 아, 적용되어진다면 바깥으로 나가는, 이쪽 바깥 또는 이쪽 바깥으로 나가는 외분점이 된다는 것까지도 우리가 확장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물론요 중점에 대한 이야기도 이렇게 이분의 A 벡터와 B 벡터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일 대일 내분점이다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일 넣고 일 넣어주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되어지고요. 어, 그리고 이것도 하나의 일종의 위치 벡터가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아주 익숙한 표현을 하나 더 볼까요? 자, A, B, C 벡터에 대한 위치 벡터가 있을 때 무게중심을요, 그 세 개 합의 삼분의 일한 거가 무게중심이 된다라고 하는군요. 자, 여기서 한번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위치 벡터로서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다. 원점이 어딘가 있, 있을 텐데요. 위치 벡터 표현은 너무 복잡해 보여서 자, 그냥 이 좌표 하나하나를 우리 위치 벡터로 인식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어, 이 중점에 해당하는 위치 벡터를 우리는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인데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M 벡터, 중점 벡터입니다. 자, 이분의 일에다가요, 어, B 벡터와 C 벡터를 합해서 이로 나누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G 벡터라는 것은요, 내분점이 되어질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A 위치 벡터와 M 위치 벡터의 이 대 일 내분점요. 자, 이 대 일이다라는 말은 이 더하기 일분의 자, 이 곱하기요, M 벡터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일 곱하기, 어, 그쵸? A 벡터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쵸? 자, 그때 요 M 벡터 위치에다가요, 요것을 집어넣어 준다면, 자, 그쵸? 우리가 아, 계산할 수 있는 어떤 식이 되어질 겁니다. 한번 해보죠. 이 플러스 일분의가 되었고요. 자, 그리고 이 괄호 안에 음, 이분의 일에다가요, 뭐죠? 어, B 벡터 플러스 C 벡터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죠. 플러스 A 벡터 어떻습니까? 자, 이것을 정리해 봐 주면, 자, 뭐가 보여요? 이가 사라지고요. 그쵸? 자, 그래 놓고서 계산해 봐 주면 어, 삼분의가 되어지겠고요. 아, 그리고 A 벡터, 그리고 더하기 B 벡터, 그리고 C 벡터와 같이 표현해서 좀 전에 우리가 봤던 이 내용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위치 벡터라는 것을 가지고 우리 마치 점, 어, 좌표를 계산하는 것처럼요, 얼마든지 응용해서 많은, 어, 응용을 해낼 수 있겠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